로마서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 보겠습니다. 또 한 가지 얼마가 꺾였는데 돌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러므로 또한 너는 그 꺾이어진 가지들 중에 어떤 사람이냐. 그러므로 돌감람나무에 너는, 돌감람나무인 너는 너희는 접붙임이 되었다. 이게 복수인지 한번 더 봐야겠네요. 여기서 너희라고 하는 것은 아마 복수일 것 같은데, 그 자신들에 의하여 그리고 그 뿌리의 그 영양분을 함께 받는다. 내가 참 감람나무가 되는 원인이 되었다. 요, 요 두 개 중에 하나가 틀릴 것 같아요. 복수인지 단수인지 한번 이따 끝나고 봐야겠습니다. 이 제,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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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그 복수나 단수나 이것은 그렇게 뭐 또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말 수 없으면 뭐, 말, 아, 예, 예, 예. 음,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뭐 너든 너희든 뭐 다 나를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이 접붙임의 비유는 로마서 십일 장 십육 절이 전제가 되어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 십육 장요. 요 말을 이해. 그리고 또는 그 거룩한 첫 열매이며 그 떡덩이이며 그것은 가장 거룩한 뿌리이며 그 가지들이다. 요, 요 내용을 이야기, 이해를 해야 돼요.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비유입니다. 비유. 나무 가지가 꺾이면 그 가지는 죽습니다. 그러므로 꺾이어진 가지가 살 수 있는 것은 접붙임을 당해야죠. 당해야 돼요. 자기가 스스로 접붙여질 수 없잖아요. 그런데 세상의 상식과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상식은 돌 감람나무에 참 감람나무를 접붙이는 것이 상식이죠. 그러죠? 그런데 참 감람나무에 돌 감람나무를 접붙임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를 논리가 잘못되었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다면 이 논리는 무슨 의미인지를 살펴봅시다. 여기서 참 감람나무는 예수님이죠. 그리고 돌 감람나무는 구원을 받아야 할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당연히 참 감람나무에 돌 감람나무를 접붙여야죠. 이 논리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일반적으로 접붙임에 대한 생각할 때, 접붙임에 대해 생각할 때 열매에 대한 세속적 선입견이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죠.
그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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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십육 절 내용을 우리가 인식하고 있으면 문제는 간단하게 해결됩니다. 요거 전제가 돼야 하니까 요것을 말하기 위해서 지금 설명하는 거니까 접붙임을. 우리는 여기서 본질적인 것을 생각, 아, 아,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돌감람나무는 돌감람나무로, 참감람나무는 참감람나무로 각각의 특성이 있습니다. 돌감람나무가 필요 없고 참감람나무는 필요하다는 말은 아닙니다. 아니죠. 그러므로 본문은 꺾인 가지를 말합니다. 꺾인 가지. 돌감람나무인 너는 꺾여진 가지 중에 어떤 사람이냐라고 묻고 있잖아요. 그리고 너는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접붙임을 당하였느냐 이렇게 묻는 거죠. 그리고 너는 참감람나무 뿌리에서 영향을 받고, 받, 받게 되었다 묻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의하여 접붙임을 당하였냐고 묻고 있는 거죠. 당하였다고 말하는 것일 수도 있네요. 그리고 너는 참감람나무 뿌리에서 영양분을 받고 있다. 예수로부터 영양분을 받고 있다. 그런 말이죠. 돌감람나무인 너는 꺾여진 가지 중에 어떤 사람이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생각해보면 너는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접붙임을 당하였다. 그렇죠? 우리 스스로가 꺾인 돌감람나무인데 스스로가 접붙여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접붙임을 당한 거예요. 수동형이라고. 그리고 너는 참감람나무의 진액을 먹고 있는 거죠. 참감람나무 뿌리로부터 영향을 받아들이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너는 참감람나무가 되는 원인이 되었다. 여기서 참감람나무가 되는 원인이 되었다는 것은 참감람나무에 붙어있는 나무 가지가 되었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죽은 가지가 되지 않고 참감람나무에 붙어있는 생명이 있는 가지가 되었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 더 생각하면, 생물학적으로 생각하면, 하나 더 생물학적으로 생각하면 여전히 돌감람나무의 열매를 낼 수밖에 없음을 생각할 때, 그죠? 그리고 하나 더 생각하면 생물학적으로, 하나 더 생물학적으로 생각하면 여전히 돌감람나무 열매를 낼 수밖에 없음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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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돼. 그리고 주님이 오신 날까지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어야 한다는 걸 생각해 볼 수 있죠. 우리가 주님과 함께 생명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고 결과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맡기, 하나님께 맡기는 그것이 답이란 생각입니다. 다시 강조해 말하지만 우리는 주님께 붙어 있어야 합니다. 십팔 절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나, 너를 보존하는 것이다. 이제 좀 이해가 가죠. 너는 그 작은 가지들이 됨은 됨을 기뻐하지 않도록 하라. 그리고 만약 내가 기뻐하게 된다면 내가 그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라 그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다. 우리는 주님께 붙어 있어 생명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명을 유지시켜 주는 것은 그 뿌리에서 올라오는 물과 영양분을 먹고 생명을 보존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뻐할 것은 주님이 공급해 주는 영양분을 먹고 산다는 것을 기뻐해야 합니다. 주님이 공급해 주는 영양분이 뭐예요? 말씀이에요, 말씀. 그래서 떡을 이야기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러잖아요. 너희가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산다. 떡과 말씀은요, 늘 이렇게 같이 비유하고 있어요. 이 떡을 먹고 사는 것도 중요해요, 여러분. 뭐 인정하잖아요. 근데 그것 갖고는 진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말씀을 먹어야 사는 거지. 우리가 주님의 가지로 있음이 자랑이 아니라 주님이 공급해주는 은혜 안에 있는 것이 자랑이에요. 있는 그것이 자랑이에요. 은혜 안에 있다는 것 또한 요, 요, 요것도 말씀 안에 있는 걸 말해요. 공급해주는 말씀의 은혜. 말씀의 은혜 안에 있는 것이 자랑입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